고등어조림은 김치 익은 거하고 무 센 거로 먼저 끓여주세요. 고등어를 넣어주세요. 고등어는 대가리째 넣어요. 그래야 더 구수하고 맛있어요. 오늘 고등어 엄청 싱싱해요. 양념은 마늘 다진 거, 생강이랑 같이 두껍게 다졌습니다. 그리고 빠지면 안 되는 거 있죠? 양파, 파, 청양고추, 그리고 오늘의 비법 콩가루예요. 서리태가루. 짜잔! 미나리 끓여주세요. 마지막 비법은 자소잎이에요. 자소잎. 잘 익은 김치, 고등어, 무까지. 이렇게하면 진짜 맛있어요. 드셔보세요.
여보세요?
네.
어, 맛있어 보인다, 야.
맛있어요.